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도 기본 디자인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베이직 티셔츠들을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여름하면 가장 생각나는 소재, 린넨이 함유된 티셔츠예요. 같은 디자인, 컬러, 소재로 반팔과 긴팔 버전으로 나왔는데요. 일단 반팔 먼저 보여드릴게요. 5가지 컬러와 프리 엑스라지로 준비되어 취향에 따라 선택해주시면 돼요. 저는 린넨의 기본 컬러인 베이지로 입어봤는데 이렇게 기본 청바지랑만 매치해도 깔끔하게 연출되고 넥라인도 답답하지 않게 적당히 파여있어 정말 마음에 들었던 티셔츠예요. 시원한 린넨 소재의 얇은 두께감으로 한여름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린넨 소재 특성상 까슬거림이 느껴져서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긴팔 버전으로 입어봤어요. 긴팔 역시 5가지 컬러의 프리 엑스라지가 있는데 거기다 한 가지 옵션이 또 추가되었어요. 바로 팔 길이에 따라 옵션을 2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52cm와 55cm 중에 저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팔 길이 55cm로 착용해봤어요. 생각보다 소매가 엄청 길지 않고 손등 위가 약간 덮이는 정도여서 길이 적당했고요. 반팔보다는 조금 더 두께감이 느껴지고 까슬거림도 덜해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 오늘 입었던 옷 중에서 가장 제 맘에 들었던 유넥 기본 티셔츠예요. 일단 이 아이는 스판이 7% 함유되어 신축성이 좋고 차르르 떨어지는 찰랑이는 소재감이 정말 정말 편했던 티셔츠인데요. 적당히 파인 유넥 라인과 여유있게 떨어지는 핏이 입었을 때 바로 꾸안꾸 느낌이라 자꾸 손이 가게 될 데일리템이에요. 기본 티 하나만 입었을 때 좀 없어 보이는 후질근한 느낌이 드는 티셔츠들이 있는데 요건 진짜 핏이 예뻐서 여기저기 하의와 받쳐 입기 좋은 기본 티이고요. 5가지 컬러와 프리 엑스라지로 준비되어 있어 기본 티 유목민들에게 적극 추천드려요. 세 번째 소개해드리고 싶은 티는 베이직 크롭티예요. 여름에 크롭티 입고는 싶은데 기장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은 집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부담스럽지 않은 딱 골반 위 배꼽 정도 떨어지는 기장감으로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입어주면 뱃살 걱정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프리 엑스라지로 나와 전 프리 사이즈 착용했을 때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사이즈 맞았어요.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과 자연스러운 실루엣으로 청바지에만 입어도 예쁘고요. 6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으니 취향대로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의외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카라티를 소개해드려요. 일반 면에 비해 가볍고 시원한 슬라브 소재로 제작해 조금 더 퀄리티가 좋은 티셔츠인데요. 이런 카라티가 은근히 여러가지 받쳐 입기 좋고 룩에 따라 분위기도 달라져 손이 자주 갈 아이템이에요. 저는 단추를 2개 정도 잠그지 않고 카라를 조금 더 펼쳐서 입었더니 얼굴도 약간 작아 보이는 효과도 들었고요. 소매 롤업이 되어 있어 은은하게 포인트 주었고 얇은 두께감으로 비침이 약간 있어 skin tone innerwear 착용 권장해드려요. 프리와 엑스라지로 나왔고 저는 프리 사이즈 입었을 때 넉넉하게 루즈 핏으로 떨어졌어요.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 레터링이 포인트인 루즈 핏 티셔츠예요. 잔잔한 레터링이 한쪽에만 있어서 기본 티 못지않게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인데요. 면과 폴리에스테르 소재가 혼용되어 찰랑이는 부드러운 느낌과 넉넉하게 떨어지는 핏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얇은 두께감으로 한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 skin tone innerwear 착용했을 때 거의 비침 없이 입을 수 있었고요. 저는 오트밀 컬러 착용했는데 실제로는 melange gray 컬러 느낌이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티셔츠는 크롭 기장의 반팔 맨투맨이에요. 배꼽까지 내려오는 적당한 기장감의 크롭 디자인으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고요. 맨투맨이다 보니 일반 면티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지만 그래도 한여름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정도였어요. 넥라인 소매 밑단은 맨투맨 특유의 시보리 처리로 마감했고요. 프리 엑스라지로 준비되어 저는 프리 사이즈 착용했을 때 넉넉하게 핏 떨어졌어요. 총 3가지 베이직한 컬러로 준비되어 취향에 따라 선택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는 커다란 레터링이 포인트인 슬림 핏 티셔츠예요. 일단 이 아이는 제가 프리 사이즈 착용했을 때 전체적으로 너무 딱 맞았어요. 특히 제가 팔뚝살이 많다 보니 팔 부분이 약간 불편하게 느껴져서 엑스라지로 착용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았고요. 프리 사이즈는 딱 55 사이즈 분들까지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티셔츠가 슬림 핏이다 보니 와이드 팬츠에 입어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나 일자 팬츠에도 잘 어울려 어떤 하의와도 받쳐 입기 좋을 것 같고요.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얇은 두께감이어서 비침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여름에 기본으로 입기 좋은 티셔츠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